노적애 23번째. 흐르는 것은 물만이 아니더이다. 보이지는 않지만 엄연히 흘러감이 느껴지는 것이 있더이다. 거울 앞에선 내 모습이 그러했고 내가 그리워하며 떠올리는 것들도 그러했고 그러했고 그런 변화 속에서도 올곧게 버팅이는 변하지 않을 것이란 고집을 만나게 되고 서로의 가슴에 깃들이지 않으면 만날 수 없는 경계 그쯤 어딜 거라고 신기루처럼 쌓았다 하는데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는 그 모양이더이다. 때론 다 잃은 듯 하다가 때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는 듯 하다가 하다가 괜한 아이 심통처럼 툭 던져봅니다. 나만큼 생각해주지 않음인 것으로 알아. 그때 만나게 되는 것이 나만은 변함없을 것이란 내 믿음의 실체 그 가벼움입니다. 변함도 변하지 않음도 내 마음밭의 문제이겠지요. 나는 이대로 나인데 내가 달라진 줄로 알고 살았던 못난 기억입니다.